안녕하세요, 뉴리다입니다. 네, 드디어 제가 염색을 했습니다. 다시 금발로 돌아왔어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금발을 계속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도 잘랐어요. 뿌리가 자라기 전에 메이크업 영상을 또 찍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호다닥 왔어요. 그러면 스킨케어를 제가 안 하고 왔기 때문에 스킨케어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잘 쓰는 아드망 패드 같은 경우는 3개, 4개 정도를 쓰는데 거의 데일리하게 쓰는 거는 아드망이에요. 지금 이것도 2통 정도 됐어요. 이게 넓어서 스킨팩 하기도 좋기는 한데 저는 스킨팩 같은 경우는 저녁에 해요. <laughs> 아침에는 뭐랄까? 너무 귀찮다 해야 될까? 그 5분밖에 시간이 안 되는데 그 5분이라는 시간이 저한테 너무 길달까? 근데 이게 엄청 촉촉해요. 그래서 목까지 꼼꼼하게 귀 뒤에도 더러울 수도 있지만 귀 뒤에도 <laughs> 닦고 있습니다. 지금 좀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이거를 쓰고 있어요. 이거는 바이오더마. 이건 전부 다 내돈내산이고요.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제가 저녁에 2번 정도, 아침에는 그냥 한 번만 발라요. 그 다음에 이거 에스트라. 이거 지금 한 요만큼 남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문을 시켜놨어요. 제가 그 전에 스킨케어 같은 경우는 뭐 피부과에서 사거나 아니면은 공구 아니면 유튜버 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거 이렇게 썼는데 그냥 최대한 올리브영에 있는 것들로 써보고 싶어서, 왜냐하면은 우리가 뭐 스킨케어가 예상할 수도 있지만은 저는 이렇게 확인 안 해요. 스킨케어 이 정도 남았으니까 요 정도 다 쓸 것 같으니까 요때 시키자. 이 성격이 안 돼요. 그래서 다 떨어질 때쯤 헐, 다 썼네? 어떡하지? 이러면은 좀 급하게 사는 그런 게 있어서 그냥 가까운 올리브영에서 살 수 있게 지금은 올리브영 스킨케어로 아주 맞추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저녁에 이거를 많이 쓰는데 이것도 바이오더마 거 완전 꾸덕해요. 그래서 이거는 잘하면 화장이 밀릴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저는 지금 이거 사서 이거 네이버로 사가지고 쓰고 있어요. 촉촉한 제형이긴 한데 이것보다는 덜 꾸덕해서 사실 스킨케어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베이스가 잘 먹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거의 스킨케어 한 2개 정도 하고 쿠션 바르고 이랬는데 요즘은 너무 건조해서 이렇게까지 쌓아야 돼요.
근데 날 더워지고 여름 되면은 이제 또 다른 스킨케어로 바꿔야겠죠? 저는 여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완전 확 뒤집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앰플 종류는 가지고 가되 크림 종류는 조금 산뜻한 걸로 바꾸는 편이에요. 저는 바로 프라이머부터 바릅니다. 프라이머는 베네피트 거 엄청 소량을 짜가지고 걸리듯이. 저는 손을 조금만 대도 얼굴이 붉어지는 피부여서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바이오더마에서 협찬 들어온 줄 알겠어. 이것도 바이오더마. 제가 선크림 진짜 많이 썼거든요. 그리고 저는 선크림을 잘못 바르면 바로 여드름이 올라오는 그런 타입인데 그래서 진짜 많은 선크림들을 많이 사봤어요. 근데 지금은 완전 이거 정착하고 있어요. 이게 건성이신 분들은 저처럼 스킨케어를 해야 되겠지만은 지성분들한테는 이거를 크림처럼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엄청 촉촉하고 쫀득쫀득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그 느낌 알죠? 쫀득쫀득한. 근데 전혀 무겁지도 않고 그 올리브영 가시면 스킨케어 쪽에서 설명해 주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다른 점에서 몇 번 그런 거 추천을 받아가지고 썼는데 다 실패했는데 제가 이분한테 이제 뭐 추천을 또 받아가지고 바이오더마를 계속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한번 써보자 하고 썼는데 완전 저한테 인생템을 찾았다랄까. 안 궁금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저한테 제일 좋았던 거는 이거랑 이거랑 저녁에 바르는 크림, 그 다음에 이 앰플 이렇게, 그 다음에 이 패드 아드만 거. 그러면 하고 나면은 이렇게 광이 나요. 전혀 무거운 느낌은 없어요. 그러면 일단은 렌즈를 껴줄게요. 렌즈는 항상 하는 칸나로제 거. 제가 이거를 왜 쓰냐면 그냥 집에 많길래 써요. <laughs> 그것도 써보고 싶은데 그 장원영님 하파 크리스틴인가? 그거 써보고 싶기는 한데. 그러면 이렇게 렌즈 껴줬고 오늘은 화홍 브러쉬를 쓸 겁니다. 일단은 조금 바꿔보려고요. 먼저 컨실러를 발라놓고 쿠션을 바르려고요. 신경 쓰이는 부분에 이게 가격대가 진짜 좋더라고요. 화홍 브러쉬가. 사실 여러분들은 제 메이크업보다는 쿠션 리뷰를 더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이 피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런 것도 한번 뭐 당연히 여러분들도 모공이나 여드름 아니면 흉터 이런 거에 대해서 치료도 받고 뭐 약도 먹으실 수도 있고 그런데 저도 진짜 많은 걸 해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그런 영상도 한번 찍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저의 자그마한 생각 이렇게 놔두고 오늘도 V&A 그때 리필이 남아가지고 이게 다른 쿠션 쓰는 것도 보여줘야 되긴 하는데 이게 그거 알죠? 쿠션은 많은데 자꾸 자기한테 손 가는 거 따로 있는 거.
근데 여러분 저 금발하니까 어때요? 저는 금발 좋아하거든요. 제가 금발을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그냥 제가 봤을 때 금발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한테. 그 검은 머리보단 낫지 않아요? <laughs> 아, 나 진짜 검은 머리 영상 편집하는데 얼마나 웃기던지. 아, 계속 김경호 씨가 생각나는 거예요. 아, 진짜 진짜 김경호 씨한테는 진짜 죄송한데 아, 진짜 김경호 씨가 싫어하시겠다. 요즘 피부 컨디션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피부 컨디션이 좋으면 화장을 그렇게 하기가 <laughs> 싫더라고요. 혹시나 트러블 날까 봐. 컨실러 바르고 쿠션 한 번 찍은 양으로 전체적으로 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MAKE UP FOR EVER. 이 퍼프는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나오는 퍼프 이걸로 써요. 그래서 항상 하는 눈두덩이랑 눈썹에만. 그러면 오늘은 이 팔레트 하나로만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여기에 있는 색깔을 발라줍니다. 저는 이 색상 가지고도 볼터치 많이 하거든요. 이게 볼터치에도 이뻐요. 애교살부터 그리고 시작할게요. 맨날 까먹어. 그 다음에 요거 뮤드. 그다음에 애교살을 만들어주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색상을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여러분들은 일어나면 어디가 제일 많이 부어요? 저는 진짜 눈이랑 코가 너무 많이 붓거든요. 그 다음에 이 색상으로 쌍꺼풀 라인에만 그려줄게요. 얼굴이 부으면은 뭐 괄사라도 해가지고 붓기를 빼겠는데 아, 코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막 시중에 나와 있는 붓기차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먹고 했는데 제 코는 어쩔 수가 없어요. 요거 두 개 섞어가지고 제가 항상 하는 뒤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거 일본에서 사온 키스미, 이건 브라운 색깔. 이제 저 약간 카메라랑 좀 친해진 것 같아요. 지금은 약간 즐기고 있는 느낌. 그럼 이걸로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런 느낌. 제 속눈썹이 그렇게 짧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눈이 부어서 <laughs> 속눈썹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이 쓰는 키스미. 이거 말고도 새 거 한 개 더가 있어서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언더펄 같은 경우는 요거를 전체적으로 깔고요. 요거를 중간에 콕콕 박아줄게요. 요 두 개로 쌍꺼풀 음영을 넣고 언더에도 바를게요. 언더 마스카라는 여기 지베르니 요걸로 해줄게요.
에뛰드 하우스 이걸로 일단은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눈썹은 에크말 거. 제가 눈썹 탈색을 했기 때문에 굳이 브로우 마스카라는 안 해줘도 될 것 같은 느낌? 그러면 아까 전에 썼던 퍼프로 그냥 찍힌 거 정리해준다는 식으로만 정리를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정리를 해줬고 파우더 아까 썼던 메이크업 포에버로 이 카메라에 담기려나? 눈이다! 눈! 전체적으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에뛰드 이 작은 브러쉬를 사야겠는데 어디 가는지 모르겠네. 그 다음에 이게 부서졌지 뭐예요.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사람이 얼굴을 가까이서는 잘 이렇게 안 보잖아요. 완전히 이렇게 편집을 하면서 얼굴을 가까이 보다 보니까 와, 나 진짜 살 많이 쪘구나. 살 빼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살을 3kg를 뺐어요. 그때보다는 약간은 날렵해졌을 거예요. 아마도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laughs> 저도 솔직히 잘 못 느끼겠는데 제가 안 들어가던 바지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럼 살이 빠진 거야. <laughs> 그다음 하이라이트를 해줄게요. 하이라이트 글린트. 근데 사실 제가 살이 이렇게 많이 찐 게 처음이거든요. 역대급 몸무게라 해야 되나? 근데 지금 3kg를 뺐는데도 아직 역대급이에요. 아 진짜 큰일 났어. 손가락에 살짝 묻혀가지고 코끝에만 톡. 일단은 요거. 제가 이거 진짜 많이 썼거든요. 완전 히펜이죠. 제가 이거 말고 새 거가 있는데 아직 조금 남아서 요거 다 쓰고 쓰려고 요거 3CE 요거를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이거 3CE 같은 경우는 오늘 블러셔 뭐 쓰지 하면은 그냥 이거 썼어요. 근데 갑자기 유통기한을 보니까 2023년 4월 1일까지 써야 되네요. 그다음에 중간에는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롬앤 요 색상을 중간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 이 색깔 때문에 지금 이거를 하나 더 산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봄에 이 팔레트 진짜 많이 썼어요. 그리고 이제 입술을 닦아주도록 할게요. 그다음 쿠션으로. 그다음 제가 잘 쓰는 하트 퍼센트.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준 다음에 오늘 제가 거의 이 팔레트를 쓰면 꼭 쓰는 조합이 있어요. 이 두 조합. 페리페라 코랄 대주주, 페리페라 입지확보. 이 두 조합을 진짜 많이 썼어요. 이것도 있지만 새 상품, 새 것도 두 개 쟁여놨어요. 이게 봄웜 분들이 바르면 이쁠 것 같은 느낌? 이게 전체적으로 바르면 뭔가 이상할 수도 있어서 전 대충 일단은 해놓고 그 다음에 면봉으로 펴줄게요. 그러면 이 정도로 만들어 놓고 이러고 아까 전에 또 면봉으로 블렌딩. 그러면 이렇게 메이크업 끝! 저는 그러면 머리하고, 뭐 머리 할 것도 없기는 하지만 옷 갈아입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금발을 하고 나서 첫 메이크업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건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저 처음에 오렌지 머리 하고 그 다음에 막 검은색 가발도 끼고 금발도 했었는데 셋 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게 나으셨어요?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는 뭐 쿠션들 아니면 파운데이션들 이런 거 제가 다 댓글로 다 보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신상 쿠션들이 너무 빠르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요. 많은 브랜드 분들이 조금만 <laughs> 천천히 <laughs> 내주시면 어떨까. <laughs> 저는 얼굴이 한 개고 <laughs> 쿠션은 너무 많고. 아무튼 제 푸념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냥 귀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최대한 그래도 제가 빨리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약간 봄웜 분들한테 어울리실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다양한 메이크업 하면 재밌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저희 댓글에서 많이 소통해요. 알겠죠? 안녕!